안녕하세요. 정이사의 부동산 급매물 TV입니다. 오늘은 서울 영등포에 있는 구분상가 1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상가는 전용 면적이 19.38평이고요. 대지 지분이 9.22평이 되는 상가입니다. 현재는 사무실로 사용 중에 있고요. 매달 월세도 200만원씩 나오고 있어요. 인수를 받으셔도 되고 내보내시고 새로 오픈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천천히 상가를 한번 둘러볼까요? 상가 앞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쳐다보면 바로 앞에 6차선 대로변이 있습니다. 이 상가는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게 단점이 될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도 있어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저 정원이 전부 상가 앞에 정원이거든요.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6차선 대로변에서 쳐다보면 바로 이 정원이 보입니다. 그리고 정원 안쪽으로 저희가 오늘 매물로 나온 상가가 보이고요. 그 위에 오피스텔도 보이네요. 이 건물은 오피스텔 건물이고요. 1층에는 상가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상가가 오늘 나온 매물입니다. 주변도 제가 천천히 둘러봤는데요. 주변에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조금 가다 보니까 이렇게 마트도 있고 버스 정류장도 있고 의외로 사무실도 굉장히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오피스텔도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저희 상가 뒤쪽 라인으로 제가 지금 걸어가면서 찍은 사진인데요. 뒤쪽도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저희 상가가 있어요. 그럼 뒤쪽도 한번 쭉 한번 걸어가 볼게요. 아파트 단지 내 입구가 보이고요. 여기는 저희 상가 뒷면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주차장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이 건물은 한 동짜리 오피스텔이고요. 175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층수는 10층까지 있고요. 지하 1층, 2층은 모두 주차장입니다. 1층 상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이 굉장히 넓어요. 넓고 그리고 앞에 한 10평 정도 쓸 수 있는 이런 데크가 있습니다. 위에 지붕이 있어서 이렇게 접이식 문 같은 거를 만들면 이 공간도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19평이니까 여기 10평까지 합하면 한 29평 정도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네이버 지도로 재보니까는 한 100에서 130평 정도 되더라고요. 이 정원이. 그러니까 이 넓은 정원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투자자시라고 한다면 그냥 월세가 200씩 나오니까 그냥 200씩 받으셔도 되지만 만약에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 같으면 저 같으면 여기다가 빵카페 같은 거를 하겠어요. 빵카페를 하게 되면 이 넓은 마당을 이용을 해서 굉장히 유명한 빵카페가 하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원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면 바로 6차선 대로변하고 이어지고요. 오른쪽으로 한 100m 정도만 내려가면 바로 버스 정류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나온 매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서울 영등포구에 있는 상가고요. 오피스텔 1층 상가입니다. 전용 19.38평이고요. 베란다까지 합하면 30평 정도 쓸 수 있습니다. 분양 면적은 30.96평이고요. 대지 지분은 9.22평 나옵니다. 보증금은 1,000만원에 월세 200만원 잘 나오고 있고요. 이거 인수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장사하셔도 되는데 직접 장사를 하실 경우 빵카페 같은 거 추천드려요. 매매가는 5억 6천인데요. 전부 대출로 승계 가능합니다. 그러나 신용에 따라서 조금씩 이자나 금액이 조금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을 해두시면 부동산 급매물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